영어책만 많이 읽히면 당연히 영어가 늘 줄 알았죠. 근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읽히고 또 읽혀도 입에서 영어가 좀처럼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이상하죠? 분명히 책을 많이 읽었는데 왜 안 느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같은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랬거든요. 영어책은 뭐 많이 사주기도 하고 뭐 빌려서 읽히기도 하고 초반에 한 2년간 진짜 아이 말이 늘기는커녕 입이 트이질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가 문제지? 내가 뭘 또 사줘야 할까? 한국말을 잘 못할 때부터 책을 읽히긴 했지만 다른 애들은 뭐 이 정도 하면 한다던데 내가 뭘 어디를 잘못하고 있나 싶더라고요. 그럴수록 불안하고 조금 조급해지기도 했어요. 정말 제가 단순히 한 가지를 바꿔봤는데요. 그걸 바꾼 순간 좀 달라졌어요. 입에서 나오는 단어가 서서히 달라지더라고요. 오늘은 그때 제가 뭘 잘못하고 있었는지, 어떤 걸 어떻게 바꿨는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아이 영어가 안 느는 이유가 인풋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책을 사주고 읽어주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죠. 그게 맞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양보다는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가 듣기는 하지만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환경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골랐던 책들이 뭐 저희 아이 기준으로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거나 따라서 말하기에는 힘든 책들이었던 거죠. 아이 인풋이 된 상태인데 아이가 영어를 안 하는 거라면 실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환경이 잘못되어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환경을 좀 바꿔줘 보면 괜찮을 수 있다는 거죠. 왜 우리도 체력이 약하다고 막 운동을 해보잖아요. 무작정 처음부터 달리기를 시작하면 몸이 더 지치잖아요. 천천히 단계를 이렇게 조절해서 속도를 높여가야 되는데 그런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방법은 일단 책장을 정리했어요. 그리고 아이가 보이는 눈앞에는 딱 책 한 10권 정도만 남겨놨거든요. 이게 사실 저는 이게 포인트였다고 생각해요. 아이가 고르는 것도 부담이 없고 제가 골라주는 것도 10권밖에 없으니까 고르기 편하고 같은 책들을 반복해서 읽기 훨씬 좋았어요. 읽는 방식도 한번 바꿔봤는데요. 예전에는 뭔가 이렇게 한 문장이라도 또박또박 읽어줘야 한다는 좀 압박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좀 더 자연스럽게 흘러가듯 읽어줬고요. 대신에 마지막이나 쉬운 한 문장 정도만 이렇게 따라 읽기 했어요. 사실 이거 따라 읽는 거 저희 애기는 쉽진 않았거든요. 이거 아이가 생각보다 따라하는 걸 잘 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래도 뭐 꼭 해야 돼 뭐 이런 욕심을 내려놓고 하면 따라하면 하는 거고 뭐 아님 말고 이런 마음으로 좀 해주다 보니까 또 반응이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바꾼 지 몇 달쯤 지났을 때 아이가 이제 짧은 그 단어 It's hot 뭐 이런 거 이 정도 문장 기억하고 말을 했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그때 제가 골랐었던 책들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세 종류가 있는데 뭐 워낙 유명한 책들이기도 하지만 모두 아이가 따라하기 쉽고 반복하기 쉽다고 알려진 책들 위주로 골랐었고요. 첫 번째는 Fly Guy 시리즈인데요. 파리 캐릭터와 재미있는 내용으로 반복해서 읽기 좋은 재미있는 입문용 책으로 추천드려요. 저는 사실 이 책을 보면서 이 파리 얘기가 뭐가 재밌나 싶었는데 저희 아이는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막 어느 순간 웃어요. <laughs> 두 번째는 Peter the Cat. 실수나 어려운 상황에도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피터의 이야기라 감정 표현을 영어로 배우기 좋아요. 실수를 하거나 했을 때도 It's all good 뭐 이런 한 문장만으로도 아이가 영어를 재밌게 느끼더라고요. 세 번째는 Elephant and Piggy인데요. 너무 귀엽죠? 말풍선으로 주고받는 형식이라 자연스럽게 따라하기 쉬워요. 역할놀이처럼도 할 수 있고요. 그럼 이 책들을 어떻게 루틴으로 만들었냐 하면 전 하루에 10분, 아이가 한 권을 고르면 저는 이제 읽어주고 아까 말했다시피 마지막이나 중간에 한 문장 정도만 따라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한 번은 이제 그거를 녹음을 해서 들려준 적이 있거든요. 아이가 자기가 하는 걸 이제 다시 듣고 다시 해볼래 막 이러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제가 시키지 않아도 뭐 스스로 더 하고 싶어 할 때도 있었어요. 녹음하는 건 라즈키즈라는 프로그램에서 해봤었거든요. 사실 뭐 아이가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또 자기 목소리 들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하는 거 순조롭진 않았어요, 여러분. 제 중간에 하기 싫어하는 날도 많았고 뭐 그렇긴 하지만 굉장히 짧은 거를 문장을 시키더라도 하려고 했었고, 녹음은 안 하더라도 책 읽는 루틴은 정말 꾸준히 반복하고 아직도 하고 있고요. 몇 달쯤 지나면서 아이가 이제 짧은 문장, 뭐 he's sleepy 뭐 이런 정도의 짧은 문장들 표현하더니 점점 표현이 길어졌어요. 처음부터 막 긴 문장을 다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말한 건 아니었고요. 입 밖으로 이제 내뱉고 하는 게 자연스럽고 어색해지지 않으면서 쉬운 말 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희도 생각해보면 머릿속으로는 아 이렇게 말해야지 하는데 막상 영어로 입 밖으로 내뱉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럼 아이도 약간 그런 과정을 거쳤다고 생각해요. 사실 영어책만 많이 사주고 읽어주면 그냥 늘 줄 알았는데 아이와 꼭 이렇게 주고받는 대화를 하지 않더라도 아이가 이제 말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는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책을 저처럼 많이 읽혀보셨는데도 말문이 안 트인다면 오늘 들은 내용 한번 집에서 시도해보시면 좋겠어요. 오늘도 제 영상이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